네, 반갑습니다. 자, 답답하시죠? 억울하시죠? 분하시죠? 네, 다 같은 심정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그제도 오늘도 이렇게 와주신 동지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재명 당대표님 단식 중단하는 방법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으실 준비 되셨나요? 어제 의원총회에서 결의를 했다고 의원분들이 오셨습니다. 보셨죠? 네 가지 안 이야기 들으셨죠? 근데 왜 이재명 당대표께서는 단식을 풀지 않으실까요?
행동은 하나도 없고 말뿐입니다.
정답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당대표께서 단식을 푸실 정답이 아닌 오답을 들고 왔기 때문에 아직도 단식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어제 제가 진성준 의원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의원총회에서 발의한 거 서명 다 한 겁니까? 아, 뭐라고 했습니까? 근데 진성준 의원님이 서명 필요 없습니다. 결의를 했기 때문에 그걸로 된 겁니다. 여러분들 믿습니까? 그 말을? 삼 년 내내 말로만 하겠다, 할 것이다, 귀에 딱지가 않도록 우리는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제가 하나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민주당이 백육십구 명이 국짐이라면 지금 어떻게 돼 있을까요? 지금 어떻게 돼 있을까요? 국무위원들 전원 탄핵됐고 검사 새끼들 전원 탄핵됐습니다. 맞습니까? 대통령이 제발 일 좀 하게 해달라고 무릎 꿇고 와서 당대표한테 빌 겁니다. 맞습니까? 안, 안 맞습니까? 민주당이 지금 백팔십 석 가지고 삼 년 내내 그런 모습 단 한 번이라도 보여준 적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탄핵을 누가 합니까? 우리가 합니까? 조작검사 국무위원들 백오십일 명이 들어가서 손가락 버튼 하나 누르면 탄핵됩니다. 맞습니까?
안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어제 의총에서 어떤 이야기가 나왔습니까? 백혜련, 송기헌, 우상호 탄핵하면 안 된다. 그게 무슨 우리에게 도움이 되느냐? 총선에 도움이 안 된다고 떠드는 인간들이 민주당 의원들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재명 당대표 살리자고 이러고 있는데 자기들 경선에 도움 안 된다고 하지 말자고 하는 게 그게 인간들입니까?
맞습니다.
자, 우리가 할 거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국진애들한테 백년, 천년 이야기만 바뀌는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단 하나도 바뀌는 거 없습니다. 하지만 민주당 의원들에게 이야기를 하면 바뀝니까? 안 바뀝니까? 압박해야 됩니다. 민주당 의원들 어제처럼 의총 결의문 갖고 와서 낭독하면 환호를 할 게 아니라 다 서명했냐? 의원 총사한테 서명해라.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에게 전달해라.
서명해서 전달해라.
내년 불출마 선언 서명해라. 이재명 당대표에게 전달해라. 지고 계시게 해라. 그게 곧 힘이고 권력입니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이재명 당대표가 일 년 동안 당대표를 했는데 왜 아무것도 못하냐? 답답해 죽겠다. 이러는 사람들 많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러겠습니까? 앞에서는 하겠다 말하고 뒤에서는 딴짓하는 민주당 의원들 몇 년째 보고 있습니까 우리가? 민주당 의원들은 이재명 당대표에게 정답지를 갖다 주십시오. 좀 이따 네 시 반에 당사에서 당원동에서 간담회를 가진다고 합니다. 그때 의원님들 오시면 우리가 강력하게 행동으로 밀어붙여야 됩니다. 맞습니까? 우리가 행동으로 자, 우리가 행동으로 민주당 의원들을 압박을 해줘야 그들도 행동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할 거는 행동입니다. 이제는. 우리도 이제는 분노를 넘어서 행동을 하고 그 행동으로 민주당 의원들이 행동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그래야 이재명 당대표님의 단식도 중단할 수 있고 건강도 챙길 수 있습니다. 자, 행동합시다.